꿍, 까까꿍, 까까꿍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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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까꿍 좋아? 어, 어. 우리는 까꿍 좋아? 어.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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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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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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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. 어. 스마일. 예서 스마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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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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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저게 입술 보고 따라하려고 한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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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봐봐, 예서야. 아, 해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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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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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으크, 으흐. 너의 언어. 으흐, 으흐, 으흐. 좋아? 으아, 아, 으, 아, 그, 어, 어, 어. 아, 이쁘다, 진짜. 어. 어. 야, 엄마. 어, 엄마 해봐. 음. 아, 아. 이렇게 기분 좋은 애 지금 자랑, 잘하고 있으니 눈 말똥말똥 쳐다보면서. 봐, 머리 봐봐, 자기야. 빠지네.
맞네.
음. 여기 머리 빠져요. 여기저기에서 엄마 머리카락 잔뜩. 음. 진짜 이쁘지?